60세 이상 남성 여러분, 채소가 건강의 전부가 아닙니다. 지금 냉장고 속 숨겨진 적을 찾아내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건강하려면 채소를 더 먹어 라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잠시만요. 지금 여러분의 부엌, 냉장고 속에 있는 그 채소 중 하나가 오히려 여러분의 활력, 에너지, 그리고 침실에서의 자신감을 갉아먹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예전엔 어디 있었지? 그 활기찬 내가 어디로 간 거야? 60세 이상 남성이라면 아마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겁니다. 에너지가 서서히 사라지고 활력이 조용히 스며들 듯 빠져나가며 한때는 자연스럽게 느껴졌던 침실에서의 순간들이 이제는 먼 추억처럼 아련하게 느껴지죠. 하지만 여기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이 모든 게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진짜 원인은 바로 영양 결핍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여러분이 절대 놓쳐선 안 될 대부분의 의사들이 말하지 않는 비밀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저는 30년 넘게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연구해온 최민수 박사입니다. 약이나 복잡한 치료, 부끄러운 방법 없이 남성들이 다시 힘, 자신감, 그리고 활력을 되찾도록 돕는 게 제 일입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는 놓치고 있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하나 있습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실이죠. 바로 혈류를 깨우고 테스토스테론을 충전하며 활력을 다시 불태울 수 있는 세 가지 자연식품, 즉 세 가지 견과류입니다. 이걸 제대로 먹기만 한다면요. 이건 단순한 간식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학의 이야기입니다. 이 세 가지 견과류를 함께 그리고 올바르게 섭취하면 단순히 효과를 보는 게 아니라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앞으로 몇 분 동안 저는 이 견과류가 무엇인지, 왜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최대의 결과를 얻기 위해 정확히 언제 먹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더불어 나이든 남성들이 자신도 모르게 에너지와 활력을 망가뜨리는 가장 흔한 실수도 짚어볼 겁니다. 더 강해지고, 더 깊게 잠들고, 배우자가 기억하는 그 멋진 남자의 모습을 되찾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저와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합시다. 이 몇 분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시작하기 전에 나이 60세 이후에도 에너지와 활력을 되찾는 데 관심이 있다면 지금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주세요. 남성 건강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실용적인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됐다면 댓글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만약 아니라면 청구를 남기고 제가 어떻게 더 도와드릴 수 있을지 알려주세요. 자, 이제 첫 번째 강력한 식품부터 시작합시다.
이건 단순한 견과류가 아니라 여러분의 혈류를 깨우고 에너지를 되살리며 활력을 되찾는 열쇠입니다. 바로 부엌에 있을지도 모르는 그 식품, 호두입니다. 저는 호두를 종순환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1. 호두 순환의 왕, 혈류를 깨우는 첫걸음. 저는 절대 잊지 못할 환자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72세의 김영철 씨였죠. 그는 여전히 대화에서 날카로운 면모를 보여줬지만 그의 눈빛 뒤에는 깊은 좌절감이 숨어 있었습니다. 박사님, 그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예전의 제가 아니에요. 몸이 느려지고 체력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침실에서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런 솔직한 고백은 나이 든 남성들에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저는 지난 수십 년간 이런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습니다. 저는 김영철 씨의 눈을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망가진 게 아닙니다. 단지 몸에 올바른 연료가 부족했을 뿐이에요. 그리고 저는 그에게 아주 간단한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바로 호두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호두, 정말 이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이 깨닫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작고 평범해 보이는 견과류는 혈류, 에너지, 활력을 되찾는 가장 강력한 열쇠 중 하나라는 거예요. 호두는 L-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의 보고 버쿠입니다. L-아르기닌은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 노구이를 만들어내는 데 사용되죠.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켜 뇌, 근육, 그리고 발기에 필요한 혈액이 더 자유롭게 흐르도록 돕는 핵심 화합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산화질소 생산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회복이 더디고 다리가 빨리 피곤해지며 아침에 개운하지 않고 침실에서 예전 같은 활력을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의 욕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혈액 전달이 부족한 거예요. 혈액이 예전처럼 힘차게 흐르지 않는 거죠. 하지만 매일 한 줌의 호두콘은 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 김영철 씨는 제 말에 반신반의하면서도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약도 보충제도 없이 그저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약 1시간 전에 호두 한 줌을 먹는 것뿐이었죠. 2주 뒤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의 눈빛은 생기로 빛났고 기분은 더 밝아졌으며 얼굴에 살짝 떠오른 미소는 나머지 이야기를 대신해줬습니다. 그의 몸이 마침내 다시 반응하기 시작한 거예요. 호두의 힘은 혈류 개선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60세 이상 남성에게 염증은 특히 중요한 문제예요. 왜냐하면 염증은 피로, 뇌안개, brain fog, 심지어 발기부전의 숨은 원인 중 하나이기 때문이죠. 호두는 이런 지원을 자연적으로 흡수 가능한 형태로 제공하는 몇 안 되는 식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호두를 저녁 간식으로 추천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호두에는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어요. 멜라토닌은 단순히 수면을 돕는 호르몬이 아닙니다. 이건 호르몬 생산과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결과적으로 밤에는 더 깊은 휴식을, 낮에는 더 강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가져옵니다. 이 모든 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제가 호두를 순환의 왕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단 하나의 음식으로 혈류를 촉진하고 심장을 지키며 염증을 낮추고 침실뿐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에서 활력을 되찾는 기반을 만들어주니까요. 게다가 호두는 간단하고 저렴하며 몸에 부담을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작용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몸이 예전처럼 힘차게 돌아가지 않는다고 느껴진다면 호두가 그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순환은 퍼즐의 한 조각일 뿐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혈류를 넘어 여러분이 더 단단하고 더 오래 지속하며 다시 자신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또 다른 견과류를 소개할게요. 그 비밀은 여러분의 간식 접시에 이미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2. 피스타치오, 발기력의 비밀병기. 몇 년 전 저는 69세 이상민 씨라는 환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자랑스러운 할아버지이자 평생 마라톤을 즐겨온 러너였죠. 이상민 씨는 제 진료실에 들어와 잠시 조용히 앉아 있더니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았습니다. 박사님, 그가 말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아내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친밀한 순간을 피하고 있어요. 원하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실망시킬까봐 두려운 거예요. 이런 고백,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자주 듣습니다. 그리고 이건 욕구의 문제가 아니에요. 대부분의 남성들은 여전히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잃은 건 자신감, 신뢰, 그리고 그 순간을 해낼 힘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많은 남성들이 이 자신감을 자연스럽고 빠르게 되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비밀 병기는 바로 피스타치오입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이 파티에서 안주로 즐기는 그 피스타치오요. 피스타치오가 뭐 어쨌다고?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이 작은 초록색 견과류가 가진 힘을 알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피스타치오는 왜 그렇게 강력할까요? 첫째, 호두처럼 L-아르기닌을 함유하고 있어 산화질소를 늘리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하지만 피스타치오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피스타치오는 비타민 B6의 훌륭한 공급원인데 이 비타민은 테스토스테론 같은 남성 호르몬을 조절하고 에너지와 성기능을 촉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게다가 피스타치오는 식물성 스테롤, 건강한 지방, 항산화제로 가득 차 있어요. 이 모든 게 합쳐져 염증을 줄이고 발기에 중요한 섬세한 혈관을 보호합니다. 이건 그냥 이론이 아니에요. 한 임상 연구에서 13주 동안 매일 피스타치오를 먹은 남성들은 발기 강직도, 지속시간, 그리고 만족도에서 놀라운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약도 시술도 없이 오직 피스타치오만으로요. 제가 이 이야기를 이상민 씨에게 들려줬을 때 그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그거 한번 해볼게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매일 오후 소금에 절이지 않은 피스타치오 2030개를 먹으라고 권했죠. 2주 뒤 이상민 씨는 새로운 활력을 띠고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박사님, 이렇게 간단한 게 효과가 있을 줄 몰랐어요. 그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내도 알아차렸고 저도 느꼈어요. 다시 제 자신으로 돌아온 기분이에요. 이런 변화, 이게 바로 제가 이 일을 하는 이유입니다. 이상민 씨 같은 남성들은 망가진 게 아니에요. 그들은 단지 연료 탱크가 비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피스타치오는 그 탱크를 부드럽고 지속 가능하며 강력하게 채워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피스타치오를 먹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오후, 특히 점심과 저녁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대부분의 남성이 하루의 피로를 느끼기 시작하는 때죠. 에너지가 떨어지고 집중력이 흐려지기 시작하죠. 이때 설탕이 든 간식이나 커피를 찾는 대신 피스타치오를 드셔보세요. 이 작은 견과류는 산화질소를 위한 아르기닌, 심혈관 건강을 위한 지방, 그리고 소후 테스토스테론을 안정시키는 비타민 B6를 제공합니다. 저는 피스타치오를 먹은 뒤 생산성이 올라가고 저녁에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돌아왔다고 말하는 남성들을 수없이 만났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단함, 체력 또는 만족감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피스타치오는 여러분이 간과했던 가장 강력한 해결책일 수 있습니다. 이 견과류는 혈류를 지원하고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며 나이가 빼앗으려 하는 자신감을 다시 세워줍니다. 하지만 아직 퍼즐의 한 조각이 더 남았습니다.
지속적인 활력과 에너지는 혈류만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의 에너지, 기분, 그리고 남성성을 안에서부터 강화하는 깊은 호르몬 균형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균형을 되찾는 열쇠를 쥔 단 하나의 견과류가 있습니다. 하루에 단 한 알만 먹으면 되는 그 견과류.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3. 브라질너트 호르몬의 부활. 저는 70세의 박동수 씨와 나눈 대화를 절대 잊지 못합니다. 그는 몇 달 동안 자신과 완전히 단절된 느낌으로 지내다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니라 무관심한 상태였죠. 저는 우울한 게 아니에요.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냥 제가 여기 없는 것 같아요. 기계적으로 움직이지만 마음은 텅 빈 것 같습니다. 그의 혈액검사 결과를 보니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은 경계선에 있었습니다. 위험할 정도로 낮은 건 아니었지만 피로, 낮은 활력, 그리고 감정적 공허함을 설명하기엔 충분했죠. 박동수 씨는 주사나 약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연스럽게 다시 자신으로 돌아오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의사들이 거의 묻지 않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브라질너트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는 살짝 당황한 표정으로 눈을 깜빡였습니다. 그 믹스너트 통에 들어있는 큰 견과류 말인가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맞아요. 하지만 그건 단순한 간식이 아니에요. 자연이 만든 가장 강력한 호르몬 회복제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왜 브라질너트가 그렇게 특별할까요? 브라질너트는 셀레늄의 보고입니다. 셀레늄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들어본 적 없는 미량 미네랄이지만 우리 몸은 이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남성에게 셀레늄은 절대적으로 필수입니다. 이 미네랄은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돕고 정자의 질을 지원하며 갑상선 균형을 통해 신진대사와 에너지를 조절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전립선은 60세 이상 모든 남성이 신경 써야 할 핵심 부위입니다. 저는 박동수 씨에게 아주 간단한 지침을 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양치질 직후 브라질너트 한 알을 먹으라고요. 그게 전부였습니다. 복잡한 루틴도 보충제도 없이 그냥 하루 한 알의 견과류였죠. 2주 뒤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다시 제 눈을 똑바로 바라봤고 자세는 더 곧아졌으며 미소에는 생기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마치 오랜 잠에서 깨어난 기분이에요. 그가 말했습니다. 여전히 저 자신인데 안개가 걷힌 것 같아요. 이건 제 경험이나 추측이 아니에요.
과학이 뒷받침하는 사실입니다. 셀레늄 결핍은 테스토스테론 감소, 에너지 저하, 면역 기능 약화, 그리고 염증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대부분의 종합 비타민은 셀레늄을 충분히 제공하지 못하거나 흡수가 잘 안 되는 형태로 들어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셀레늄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브라질너트 한두 알에서 얻는 식품 기반 셀레늄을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추천합니다. 브라질너트의 힘은 단순히 수치를 올리는 데 있지 않아요. 이건 여러분의 몸이 균형 도일 되찾도록 돕는 겁니다. 그 균형은 여러분이 얼마나 깊게 잠드는지, 얼마나 명확하게 생각하는지, 하루를 얼마나 자신감 있게 보내는지, 그리고 배우자와 얼마나 강하게 연결되어 있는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브라질너트의 핵심은 꾸준함과 적정량입니다. 단 한 알로 1일 셀레늄 필요량의 거의 100%를 충족할 수 있어요. 체격이 크거나 식단이 부족하다면 두 알까지도 괜찮지만 그 이상은 필요 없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박동수 씨가 증명해줬습니다. 한 달 뒤 재진찰을 위해 왔을 때 그는 아내와 함께였습니다. 그의 아내는 저를 한쪽으로 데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남편을 다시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솔직히 이런 순간이 제가 이 일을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견과류 프로토콜, 최대 결과를 위한 타이밍과 방법. 이제 여러분은 세 가지 강력한 견과류, 호두, 피스타치오, 브라질너트의 힘을 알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를 더 말씀드릴게요. 무엇을 먹느냐만큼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결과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저는 수십 년간 나이 든 남성들이 활력을 되찾는 여정을 도왔고 그 과정에서 견과류 프로토콜이라는 방법을 완성했습니다. 이건 단순하고 자연스러우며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이 수년간 느끼지 못했던 첨로, 육체적, 감정적, 친밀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견과류 프로토콜의 핵심은 복잡한 약이나 보충제가 아니에요. 음식 섭취의 타이밍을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에 맞춰 조절하는 겁니다. 그 리듬은 호르몬, 혈류, 수면, 그리고 힘을 지원하죠. 그리고 이 리듬이 제대로 작동하면 모든 게 바뀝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1. 아침. 브라질너트 한 알 하루를 시작하기 전, 양치질 직후, 커피를 마시기 전에 브라질너트 하나를 드세요. 이 작은 습관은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촉진하고 호르몬 균형의 단단한 토대를 만듭니다.
많은 남성들이 며칠 만에 더 안정되고 기민하며 의욕이 넘치고 감정적으로 더 살아있다고 느낀다고 말합니다. 2. 오후 피스타치오 한 줌. 점심과 저녁 사이 오후 2시 40쯤 소금에 절이지 않은 피스타치오 2030개를 드세요. 이 시간대는 에너지가 떨어지고 집중력이 흐려지는 때입니다. 설탕 간식이나 카페인 대신 피스타치오는 산화질소, 건강한 지방, 비타민 B6를 제공해 몸을 재충전합니다. 이 간식을 먹은 뒤 생산성이 올라가고 저녁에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돌아온다고 말하는 남성들이 많습니다. 3. 저녁. 호두 한 줌. 잠자리에 들기 약 1시간 전 호두 7, 8개를 드세요. 이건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회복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호두의 아르기닌은 야간 혈류를 돕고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며 천연 멜라토닌은 깊고 편안한 수면을 준비시킵니다. 좋은 수면은 에너지, 근육 회복, 테스토스테론, 그리고 기분까지 모든 것의 비밀 열쇠입니다. 견과류 프로토콜이 강력한 이유는 단순히 영양 때문만이 아니에요. 이건 하루 종일 몸의 필요에 맞춰 작용하는 방식 때문입니다. 아침에는 호르몬을 깨우고 오후에는 혈류와 에너지를 충전하며 저녁에는 회복과 재생을 돕죠. 이건 여러분의 생물학에 반항하는 게 아니라 함께 작동하는 자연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건 실천 가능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삶을 완전히 뒤바꿀 필요도 좋아하는 음식을 포기할 필요도 없어요. 단지 세 가지 작은 습관. 아침 한 알, 오후 한 줌, 저녁 한 줌을 추가하면 여러분의 몸이 나머지를 알아서 합니다. 제 환자들 중 일부는 7일 만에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14일째에는 배우자도 눈치채기 시작하고 30일째에는 많은 이들이 더 활기차고 자신감 넘치며 삶과 더 깊이 연결된 자신을 발견합니다. 10세 이후의 건강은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의도적이어야 할 뿐입니다. 이 리듬, 아침 브라질너트, 오후 피스타치오, 저녁 호두를 따르면 여러분은 단순히 먹는 게 아니라 재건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몸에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 아직 살아갈 삶이 많고 그 삶을 온전히 누릴 준비가 됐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5. 결론, 내면의 남자를 되찾다. 저는 지난 수십 년간 수천 명의 남성과 함께 일하며 한 가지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남성들이 제게 찾아오는 건 근육질 몸매나 마라톤 완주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들은 내면의 무언가가 사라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그걸 완전히 잃고 싶지 않아서 저를 찾습니다.
그들은 다시 강해지고 사랑하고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다시 자신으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세 가지 견과류를 공유한 겁니다. 속임수나 임시방편이 아니라 시간과 스트레스가 가렸던 것을 재건하는 강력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요. 호두는 혈관을 열어 혈액이 예전처럼 힘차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피스타치오는 조용한 순간의 힘, 단단함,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게 해줍니다. 브라질너트는 에너지, 기분, 그리고 남성성을 강화하는 호르몬 균형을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견과류 프로토콜로 함께 섭취하면 여러분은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정확한 순간에 제공하는 겁니다. 약도 복잡한 추측도 없이 오직 진짜 음식과 정말 꾸준한 행동만으로요. 저는 60대, 70대, 심지어 80대 후반의 남성들이 이 방법으로 삶을 되찾는 걸 보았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사람이 되려던 게 아니에요. 그저 다시 자신으로 돌아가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드리는 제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전성기를 지나지 않았어요. 여러분은 망가진 게 아닙니다. 단지 리듬을 잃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그 리듬은 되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하루 한 줌의 견과류처럼 간단한 것으로도요. 여러분은 다시 강해질 자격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배우자에게, 그리고 힘들게 쌓아온 삶에 다시 연결될 자격이 있어요. 그러니 오늘 시작하세요. 첫 번째, 작은 발걸음을 내디디세요. 아침에 브라질너트 한 알, 오후에 피스타치오 한 줌, 저녁에 호두 몇 알. 그리고 여러분의 몸이 반응하고 에너지가 솟아오르며 힘이 돌아오고 자신감이 쌓이는 걸 느끼면서 이걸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항상 그랬던 그 남자는 아직 거기에 있습니다. 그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저 여러분이 그를 되찾으러 오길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그걸 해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혼자 간직하지 마세요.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와 이 이야기를 공유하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여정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지, 어떤 변화를 느끼고 있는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60세 이상 남성들에게 삶을 바꾸는 건강 비법을 전할 수 있도록 이 작업을 지원하고 싶으시다면 소액 기부를 고려해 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지원이 큰 힘이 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 더 많은 건강 비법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함께 활력 넘치는 삶을 만들어 갑시다.